엄마 보고 싶었잖아. 엄마 보고 싶었잖아. 나도 엄마를 보고 싶었잖아. 마루도 나 보고 싶었잖아. 귀염둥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얼굴이 너무 초췌하기 때문에 모자를 벗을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여수에서 알바를 다 끝내고 집에 왔고요. 일주일 만에 거의 집에 왔는데 너무 좋네요. 역시 나의 집은 여긴가 싶기도 하고, 오는 길에 광양에 엄청 유명한 붕어빵집이 있다 해가지고 엄마랑 다녀왔어요. 그래서 포장도 해왔는데 다 눅눅해져 버렸어요. 그 뭔가 되게 외진 곳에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생뚱맞게 길에 있는데 사람들도 진짜 많이 오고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붕어빵을 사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도 정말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광양 가실 일 있으면은. 그리고 제가 집에 와보니까 이제 택배가 좀 쌓여 있고요. 택배를 같이 언박싱 해볼까요? 소박하지만 택배를 한번 까봅시다. 제가 이것들은 다 일하면서 시킨 거예요. <laughs> 이게 일하면서 조금 한가한 날이 있었어요. 초반에 월화수? 그때는 이제 핸드폰만 계속 붙잡고 있으니까 그때 왜 이렇게 쇼핑을 많이 했지? 그래서 그때 좀 주문한 것들이 많아요. 제가 요즘에 쇼핑을 진짜 많이 안 했거든요. 뭘 이렇게 사야겠다는 생각들이 별로 안 들었었는데 이제 일을 딱 시작하면서 사람이 살짝 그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니까 그 소비 심리가 막 <laughs> 올라오더라고. 뭔지 아시죠, 여러분? 올리브영에서 시킨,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왔지? 이렇게 포장지가 열려서 왔네. 이거는 그거예요. 팔레트. 뮤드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올리브영 구경하다가 웜한 색깔이랑 쿨한 색깔이 좀 섞여있는 듯한 느낌? 너무 막 오렌지빛도 아니고 너무 핑크빛도 아닌 그 중간 어디쯤인 걸로다가 골라봤거든요. 제가 이제 머리를 까맣게 염색하면서 살짝 너무 웜하지 않은 살짝 쿨스러운 색깔도 써보고 싶어가지고 원래 섀도우 같은 거를 자주 안 사요. 저는 막 다 그냥 다 쓸 때까지 쓰는 편이거든요. 오랜만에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거 마스카라인데 지베르니 밀착 센서티브 마스카라 롱래쉬 블랙 1+1인데요. 이렇게 엄청 얇아요. 진짜 얇아. 와, 내 손가락보다 얇아. 좋다고, 응? 뭉침도 없고 잘 발린다고 광고 많이 하더라고요. 또 이거는 제 거는 아니고 미니를 주려고 샀어요. 이거 비레디 트루톤 로션. 이거 남자분들 올인원 크림인데 이 선크림 기능까지 같이 있는 거. 이거 바르면 선크림도 되고 약간 비비처럼 톤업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톤업까지 바르고 산 건 아니고 선크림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미니가 너무 상남자예요. 귀찮아서 진짜 딱 한 가지만 바르거든요. 선크림도 그래서 절대 안 발라. 피부가 늙고 있어. 피부가 검고 늙어지고 있는데 그거를 제가 사수해드려야지. 빠니보틀님이 광고하는 거 보고 산 거거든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돌리면 위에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구멍에서 이렇게 내용물이 나오는 건가 봐. 어디 가져갈 때는 다시 이렇게 넣어가지고 쏙 들어가게.
근데 생각보다 쬐꼬만한 게 되게 비싸네. 이거는 짜잔! 잠옷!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일단 구매했습니다. 제가 지금 입던 잠옷들이 산지 한 1, 2년 정도 됐거든요. 그랬더니 시간 지나니까 다 늘어나고 터지고 또 막 목이 이만큼 늘어나고 막 아무튼 안 좋아요. 그래서 여름용으로 시원하게 귀여운 걸로다가 이게 엄청 저렴했어요. 이게 위아래 세트인데 한 벌에 14,000원? 재질이 진짜 그 완전 할랑할랑거리는 그 습한기 쩌는 그런 재질 아시죠? 위에 위아래 이렇게 세트. 너무 귀엽죠? 이거랑 색깔 다른 거 이렇게 두 개 구매했고 제가 잠옷을 하나 더 시킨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요즘에 많다 보니까 잠옷이 3벌 정도는 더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무신사에서 남녀 오브제 반팔 카라 잠옷 세트. 이렇게 생긴 거, 카라 달린 거. 근데 되게 커 보이는데? 얘가 쟤보다 한 3, 4천 원 더 비쌌나? 세일해가지고. 근데 이것도 재질이 엄청 시원해 보이는 재질이고 헉, 고무줄 밴드도 좋고 찰랑찰랑. 재질 좋네. 이걸 좀 더 시킬까? 마음에 들어. 5일 동안 일하면서 하루에 하나씩 제가 뭘 주문했나 봐요. 이거는 뭐냐면 모자예요, 모자. 근데 이게 1+1이더라고. 이렇게 생긴 모자인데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그 앞에 이렇게 좀 챙이 넓은. 아니 요즘에는 이제 점점 나이가 들수록 얼굴 햇빛 가리는데 약간 진심으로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약간 이런 느낌. 제가 모자를 진짜 많이 쓰는 편인데 이런 캡 모자는 오래 쓰면 불편해요. 오래 쓰면은 뭐라 해야 되지? 이 눈썹 뼈 있는데 이 모자 이 앞에 대가 닿으면서 뭔가 되게 거슬리고 불편하거든요? 오래 쓰기에. 근데 이런 거는 이거는 느낌이 너무 좋아. 안 쓴 것 같아. 엄청 가벼워. 대신 좀 시야를 포기해야 되는 이게 뭐야? 중국 애기 같네. 약간 중국 강시 같기도 하고. 아무튼 마음에 들어요. 이런 모자 하나 있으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또 외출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화장을 한번 하면서 오랜만? 맞나? 이번에 새로 구매한 선크림이란 말이죠. 스킨앤랩 하이베리어 프레쉬 선로션. 기존에 제가 잘 쓰고 있던 선크림이 있었는데 그게 다 떨어져가지고 이번에 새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선크림이 좀 흡수될 동안 수다를 잠깐 떨어보자면
저는 선크림이 약간 로션같이 촉촉하고 그냥 사계절 내내 바를 수 있는 선크림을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전에 쓰던 아떼 비건 릴리프 선에센스 그것도 굉장히 잘 쓰고 있었는데 그걸 한 1년? 1년 아무튼 넘게 썼더니 또 다른 것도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역시나 로션처럼 촉촉하게 발리고 눈 시림 없고 선크림이 촉촉한 타입이라 지금 여름이고 그러니까 흡수를 충분히 시켜줘야 할 것 같은 느낌? 이제 피부 화장 할 건데 여름에는 꼭 요거 파운데이션 헤라 실크스테이 요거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진짜 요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얘가 살짝 세미매트한 타입이라 쓰기가 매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요철도 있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우둘투둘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스파츌라 이용해서 발라줘야 뭐랄까 최대한 얇게 두껍지 않게 그리고 지속력이 아주 길게 되는 느낌이에요. 나중에 무너짐의 정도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 진짜 훨씬 깔끔하게 무너집니다. 이 스파츌라 써서 메이크업 하시는 게. 커버 필요한 부분은 더 씌워주면 되거든요. 떡에 또 뾰루지가 또 그날이 다가오니까 이렇게 뾰루지가 올라오네요. 난리가 났습니다, 턱이. 패치를 붙여놔가지고 파데를 많이 못 발라요, 그 위에. 아니, 화장품 이야기를 할 게 아니었는데. 제가 오늘 만날 사람은 바로 구독자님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구독자님과 어떻게 만나기까지의 과정을 살짝 그냥 화장을 하면서 풀어보려고 해요. 제가 나름 멀티가 잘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화장할 때 이야기하는 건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편집할 때 보면 이야기가 다 뚝뚝뚝뚝 끊기는 느낌이 좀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요거 이용해가지고 블러셔랑 이렇게 눈두덩이까지. 그 친구랑 어떻게 처음에 이제 만나게 됐냐면 벌써 지금 세 번째 만남이거든요. 아? 네 번째? 몇 번째인지도 헷갈려. 벌써 세네 번째 만남인데 그 만나게 된 시작이 이제 저의 바로 그 전세 사기 영상이 생각보다 여전히 조회수가 계속 나오고 있고 사람들한테 노출이 많이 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 아파트에 살고 있는 분들한테 연락이 되게 많이 왔었어요. 그 친구뿐만 아니라 제 유튜브 좀 보다 보면 제가 순천에 살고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짐작이 되는 부분이고 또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딱 보면 알아요. 저희 집 영상을 보면 아, 우리 집이랑 구조가 똑같은데 하는 그게 딱 오기 때문에 바로 알아보신단 말이죠. 그리고 또 저희 아파트가 생각보다 세대수가 엄청 많아요. 거의 3000세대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3000분 중에 전세사기 당하신 분들한테 이제 제 영상들이 많이 노출이 된 거죠. 그 중에 이제 한 명이었어요. 오늘 만나는 친구가. 그래서 제 전세사기 브이로그 영상을 보고 지금까지 연락 왔던 다른 분들과 똑같이 전세사기에 대한 어떤 도움을 요청하고자 저한테 연락을 했었단 말이죠. 그럼 저는 보통 제가 이제 직접적으로 드릴 도움은 없고 전세사기 피해자 단톡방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단톡방이 제가 워낙 초기 멤버다 보니까 초대돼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연락 오신 분들을 단톡방에 초대해서 단톡방에서 원하는 정보가 있으면 약간 얻어가는 방향으로다가 이렇게 해드릴 때였단 말이죠. 근데 그때 딱 그 친구한테도 연락이 왔는데 그 친구는 저랑 같은 전세사기범은 아니었어요. 저랑 다른 집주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또 처음 알았어. 아, 이 아파트에 우리 집주인만 이런 사고를 친 게 아니구나. 다른 집주인도 또 사고를 쳤구나. 이제 그 친구한테도 똑같이 그냥 전세사기 피해자 단톡방 알려주고 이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다 물어봐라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저는 이제 카톡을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핵 인싸였던 거야. 이게 딱 그 DM 온 것만 봐도 그 사람 성격이 보인달까? 엄청 활발한 성격에 저보다 나이도 5살 정도 어려요. 인스타 아이디에서 보여. 인스타에 그 생년월일을 해놓으셨더라고. 그래서 딱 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 나이도 어리고 발랄한 약간 그런 친구였어요. 그게 몇 달 돼가지고 지금 기억이 잘은 안 나는데 친구가 저한테 같이 밥을 한 끼 하고 싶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딱 그 얘기 듣고 그냥 인사치레 정도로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지만 저는 사실 좀 낯도 많이 가리거든요. 그냥 그렇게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거에 별로 이렇게 뭐 즐거움을 잘 못 느끼는 타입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인사치레로 그렇게 말하는구나 생각하고 아 예 그래요 이러고 이제 말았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아파트 단지도 아파트 단지인데 나랑 같은 아파트 동에 사는 거예요. 같은 동. 그러니까 나랑 층만 다른 거지. 그래서 이거 좀 신기하긴 하다. 그분도 내 영상을 보고 있고 그러면 오다 가다 나를 볼 수도 있겠다. 그냥 그 정도 생각은 저도 했죠. 그리고 그렇게 처음엔 그냥 짧게 대화를 하고 끝났는데 이 친구가 그 밥 먹자는 게 진심이었던 거죠. 진심이었던 거야. 지금 보니까 진심이었고 인사치레도 아니었고 약간 빈말하는 성격도 지금 보니까 별로 아닌 것 같고 저를 되게 아무튼 좋아해 주셨어요. 뭐 제가 이제 만나서 이야기해 본 걸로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막 그런 찐 구독자 느낌은 아닌데 이제 그 전세 사기 영상으로 저를 통해 저를 알게 돼가지고 이제 영상을 좀 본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무튼 그래도 저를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낯선이의 어떤 호의가 처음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이제 그랬었어요. 처음 약간 밥 먹자고 할 때도 그냥 에 그래요 이러고 두 번째 연락 왔을 때도 제가 진짜 약속이 있어서 또 거절을 했고 한 세 번째 연락 왔을 땐가? 그때도 약속이 있었어요. 그때도 무슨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 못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세 번째쯤 연락 왔을 때는 아 이거를 내가 계속 이런 식으로 희망 고문을 하면 안 되겠다. 차라리 만나면 만나고 아니다 싶으면 거절을 그냥 딱 해주는 게 이 사람한테도 좋겠다 싶었는데 그때 마침 뭐가 이렇게 상황이 잘 풀려가지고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만났지. 이게 키도 크고 예쁘고 <laughs> 귀엽고 어린 동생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처음에 한번 보기 시작했는데 이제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야 정신 똑바로 차려라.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다. 그럴만하죠 친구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조심조심 했어요. 그리고 한 번 보고 안 볼 생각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막 인간관계를 막 넓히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없는 시기였거든요. 왜냐면 뭐 전세 사기 때문에 여유도 없었고 그냥 지금 제 상황 자체가 뭔가 그런데 에너지를 쏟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었다고 해야 되나? 아 그냥 그래도 나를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이니까 한번 보고 그냥 인사드리고 해야겠다. 그냥 그게 딱 마지막이었는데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평범한 사람이었고 막 이상한 의도를 가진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처음 봤을 때는 진짜 <laughs> 텐션이 제가 가진 텐션하고 너무 달라. 너무 텐션도 높고 막 약간 감당이 <laughs> 안 되는 느낌? 그리고 나이가 5살 차이나 좀 나잖아요. 뭔가 와 제가 이렇게 5살이나 어린 동생들이랑 뭘 해본 적도 없으니까 어렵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언니들보다 동생들 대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처음 만나고 왔을 때는 아 두 번째는 안 만날 수도 있겠다 생각은 했는데 또 사람이 한 세 번은 봐야 그 사람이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지 좀 인지가 되잖아요. 그리고 이거 앞에 보여드렸던 그 섀도우 팔레트 구매한 거 이걸로 지금 메이크업 해봤습니다. 색깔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아, 세 번은 만나보자. 또 두 번 만났어. 노는 건 똑같아요. 그냥 친구들하고 노는 것처럼 밥 먹고 카페 가고 이야기하고 그냥 요 정도 수준으로 했어요. 근데 이제 두 번째 만났을 때부터 느낀 점은 그 친구가 저한테 굉장히 자신의 속에 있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딱 그 부분에서 느낀 거죠. 아, 뭔가 얘가 나를 대하는 마음이 진심이구나. 섣불리 이야기하기 힘든 부분도 저한테 이야기를 털어놓는 거를 보고 이제 저도 이 친구에 대한 어떤 선입견, 낯선 약간 거리감 같은 거가 좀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글을 봤거든요. 사람이 친해지려면, 가까워지려면 속에 있는 이야기, 그러니까 자신의 솔직한 이야기를 상대방한테 해야 그 관계가 훨씬 더 이렇게 가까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근데 말하면서 했더니 화장이 너무 진해지는데? 아이 몰라 씨. 아무튼 친구가 저한테 먼저 마음을 열어주니까 저도 마음의 문이 열렸달까? 그러면서 저도 그 친구 얘기를 잘 또 들어주고 그래도 그 친구보다 제가 산 세월이 먹은 밥그릇 수가 훨씬 많잖아요. 5년 차이면은. 그러니까 그 친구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제가 그 고민에 조금 도움이 되는 어떤 이야기도 해주려고 많이 노력하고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대화를 많이 하게 됐죠. 그래서 두 번째쯤 만났을 때 이후부터 조금 이제 그때 많이 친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게 짧고 간단하게 할 이야기였는데 이게 메이크업을 하면서 하니까 뭔가 더 길게 축축 늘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laughs> 아무튼 여러분 지금 제가 막 엉망진창 막 횡설수설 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제가 멀티가 잘 안 되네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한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만나게 네 번째 정도 된 것 같다. 또 사람이 이게 또 공통점이 있잖아요. 나이 차이는 나고 하는 일도 다르지만 전세 사기를 당했다는 어떤 그런 가슴 아픈 일을 둘 다 당했잖아요. 이게 공통점이 있다 보니까 대화가 그냥 잘 흐름이 이어진달까? 네. 제가 순천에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같은 아파트 단지에 새로운 친구가 생긴 느낌. 그래서 아직까지 뭐 야 나와 뭐 맥주 마시자 해서 <laughs> 뭐 지금 뭐 이렇게 해 뭐 이럴 정도까지는 <laughs> 아니긴 한데 그 친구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수 있겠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것은. 오늘 또 나가서 밥 먹고 카페 가고, 그리고 제가 영화도 보자고 했어요. 제가 영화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헉, 뭐 이거 애교살 미쳤네. 여러분 이거 진짜 섀도우 약간 만능이에요, 여러분. 혹시 섀도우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음영 컬러도 잘 들어가 있고 약간 웜한 색깔, 쿨한 색깔 잘 섞여 있고 여기 하이라이터로 쓰기에도 너무 좋고 굉장히 여러 가지 손이 많이 가요. 원래 팔레트 사면 쓰는 것만 쓰게 되잖아요. 지금 오늘 처음 메이크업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10가지 색상 중에 벌써 6개를 <laughs> 썼어요. 지금 속눈썹 펌 할 때가 돼가지고 속눈썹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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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상태예요. <laughs> 그래서 마스카라 발라도 사실 지금 되게 예쁘게 안 발리거든요. 이것도 저번에 영상에서 나왔던 마스카라 한번 써볼게요. 지베르니. 제가 살짝 써봤는데 이게 보시면 진짜 솔도 엄청 작고 엄청 스키니하거든요. 근데 그 섬유질도 살짝살짝 있어요. 그 스키니한 마스카라 특징이 좀 발린다는 느낌이 잘 안 나잖아요. 살짝 그런 느낌은 있긴 한데 그래도 섬유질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롱 래쉬는 되는? 저는 마스카라 볼륨 마스카라보다는 롱 래쉬를 더 선호합니다. 그냥 좀 깔끔하게 발리는 걸 더 좋아해서 볼륨 마스카라는 아무래도 조금 롱 래쉬보다는 좀 무겁게 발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되게 얇은 마스카라 치고는 잘 발리네. 오, 괜찮은데요? 지금 속눈썹이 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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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음에도 요 정도 발리는 거는 잘 발리는 거. 이해하려나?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진짜 좋다. 뭐 올리브영에 파는데 되게 생소한 브랜드예요. 스틸라 제품인데 여기 눈에 이렇게 하이라이터 주기 되게 좋아요. 눈 앞머리랑 이렇게 눈 앞부분 하이라이터 주면 굉장히 눈이 확장돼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 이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 끝! 옷 갈아입고 와볼게요. 머리도 하고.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핑크색 바지 입었어요. 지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나 지하야. 어디야? 아, 1층이야. 안녕이잖아.
아가씨, 어머 오늘 이 힙지 뭐야?
너 영상 나와도 되겠어?
아, 나 나와도 돼.
모자이크 안 해도 되겠어?
응. 아니 언니 왜 이렇게 향이 좋아?
응?
뭐야? 이거 향 뭐야? 뭐야? 약간 딥티크 약간 그런 냄새 나.
그 약간 body perfume 그런 거 약간 향?
어 진짜? 어, 왜 이렇게 냄새가 좋아?
그래? 근데 뭐가 좀 섞였을 거야. 카오 아시안 레스토랑. 아오. 오, 태국 냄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입니다. 계란볶음밥, 칠리 슈림프, 소고기 쌀국수, 숟가락. 맛있어?
응.
새우.
아, 근데 두바이 초콜릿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순천에 여러 군데 있는데 저기가 제일 두바이 초콜릿 같대.
진짜?
어. 와, 진짜 뜨거운 날씨야. 와, 눈을 못 떠.
너무 아니, 내 생각에 언니는 눈을 크게 뜰 의지가 없어.
<laughs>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와, 하늘 너무 예뻐. 하, 너무 좋아, 날씨. 이런 날 물놀이 가면 진짜 대박인데. 근데 플라워. 아, 근데 카페긴 하네. 혹시 두바이 초콜릿 팔아요?
네, 이거 두바이 초콜릿이에요. 하나 4,700원이에요.
아, 이거 밑에 거요?
네.
아.
어디?
이거? 까만 거. 나는 그 확대된 사진만 봐가지고 큰 줄 알았는데 되게 쬐깐하구나. 먹어보겠어, 내가 일단.
어때, 어때?
먹어볼래?
응.
맛은 있다.
뭐야?
근데 되게 독특해. 그 바삭바삭 씹히는 그게.
응. 맛있는데?
알하? 이게 그 카다이프?
응. 신기하다.
맛있다. 엄청 진해.
응.
이게 진짜 찐 카다이프 맛인 것 같긴 하다.
너무 신기하다.
그니까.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 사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다. 트리플 비타민 주스. 왠지 나의 것이야, 저거.
근데 이거 얼마였어?
4,800원? 4,700원?
아, 이게 진짜 부르주아의 그거다. <laughs> 디저트다. 집 앞에 있었으면 맨날 사 먹었을 것 같아.
진짜? 그 정도야?
아니, 레몬을 좀 더 넣으셔야 돼. 먹자마자 사야 되는데 오늘 그 오렌지를 많이 넣으신 느낌이다. 오렌지 맛이 많이 나네. 저희는 4시에 인사이드 아웃 예약했기 때문에 1시간 동안 기다려보겠습니다.
맞아요. 언니, 우리 영화 끝나고 카페 가면 안 돼?
아, 좋아?
아, 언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오늘 약간 사진을
아, 내가 찍어줄게. 나는 안 찍어도 돼.
줄 알았네.
진짜 가게에 있는 줄 알고. 이제 영화 보러 가봅시다. 아, 여기 다 있어, 사람. 여기만 없어.
그냥 기다리자.
이게 뭐야? 귀엽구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에? 얼굴 왜 이렇게 쓰세요?
토끼, 토끼.
영화 보면서 한숨 푹 주무시고.
좋다. 개운하다, 개운해. 체력 회복된 느낌이야.
영화가.
막 영화가 약간 마지막에 좀 감동스럽긴 했어.
아, 마지막 봤어?
아, 초반에 잤어, 초반에.
아, 초반에.
저희는 이제 여수로 넘어갑니다. 오늘 여순광 파티야. <laughs> 여수 순천 광양 오늘 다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아, 그러.
와우. 와, 진짜 멋있다.
노래가 너무 킬디스러운데요?
이야, 짱이다. 너무 분위기가 되게 독특해요. 고인돌 안에 있는 느낌이야. 이제 해가 막 질 때라서 이제 윤슬이가 아주 기가 막혀.
어, 진짜 예쁘다.
트레이에다가 아주 예쁘게 나오는구만. 헐, 네잎클로버 보여줘야지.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너무 예뻐.
나의 몇 가지 질문을 해도 될까? 앞에 내가 설명하기로는 너가 나에게 끊임없는 구애를 하는 것처럼 깔아놨단 말이야. <laughs>
지금 날 뭘로 만들어 놓은 거야?
나는 너가 나한테 왜 밥을 먹자고 했는지 궁금해. 그러니까 봐봐. 그 전세사기 때문에 나한테 연락을 했잖아.
응,
뭐 사실 내가 도움 준 거는 그 단톡방에 초대시켜준 거밖에 없어.
응,
근데 그게 그렇게 크게 고마울 일은 아니야. 밥을 먹자고 할 정도로.
응.
너는 원래 성격이 엄청 그렇게 활발하기 때문에 나한테 밥을 먹자고 한 거야?
나는 약간 그 내 느낌이 있어. 내가 조금 친해지고 싶다 하는 사람한테는 거침없는 직진을 하는 편이고,
아, 친해지고 싶었구나, 그럼.
어, 그런가 봐.
나랑. 근데 사실 그 전에 내 영상을 보던 사람은 아니잖아.
그런가 봐. 어, 맞아. 그 전세 사기 그거를 한번 이렇게 봤다가 그 다음 편, 다음 편, 다음 편, 다음 편 이렇게 보다가
그지?
넌 어땠어? 나 처음 만났을 때.
일단 너무 하얬어.
하였다고?
<laughs> 너무 하얬어.
아, 그래? 그게 첫 인상이야?
그리고 생각보다 키가 크다.
네가 더 큰데?
아, 나는 크지.
<laughs> 네가 더 큰데?
나는 큰데, 나는 항상 작은 사람들만 보다가 약간 내 눈높이랑 비슷한 사람을 굉장히 오랜만에 봤단 말이야.
아. 근데 이번 주, 진짜 네 번 지금 되니까 좀 내가 너무 편해.
응.
이제 진짜 그냥 좀 내 친구 같아. 그러니까 내 지인 같아. 그전까지는 좀 약간 계속 뭔가를 계속 신경 썼고.
아, 맞아. 빵 먹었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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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언니 알프스 소녀처럼 입고 온다.
응. 왜 이렇게 나보고 알프스 소녀래? <laughs> 오늘도 알프스 무슨 알프스 소녀가 이렇게 생겼냐고.
알프스 소녀 같지 않아요? 아니, 그 유튜브가 나중에 엄청 발달이 되면 그 냄새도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어. 그 언니의 그 알프스, 내가 알프스를 가보진 않았지만 부자들이 뿌릴 법한 그런
그래, 전세 사기로 묶여진 인연이지.
전세 사기로 묶여진 인연.
전세 사기 덕분에 많은 걸 잃었지만 소중한 인연을 하나 얻었다. 와, 시원해. 여기가 훨씬 시원하다. 여기 앉을까?
언니 바지 너무 탐난다.
바지?
응.
어떻게 왜 움직여? 아, 원래 그런 건가 봐. 근데 푹신푹신해서 좋다.
어, 그러네.
그지? 약간 퐁신퐁신해. 헐, 미쳤다. 여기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안에보다 여기. 불렀어?
오, 약간 뉴진스인데 지금?
놀리네?